두 번째 문제는 그 해설 자료가 하나 나가 있는데요. 그 자료를 좀 보시면 이천십이 년 입법고시 문제입니다. 기대 문제인데, 아니, 오늘, 오늘 페이지가 나가 있어요. 뒤쪽에 따로 있는 문제라. 오늘 페이지 두, 한 페이지 나가 있죠? 저기 뒤에 자료 있어요. 근대 경제학 이론에 의하면, 근대 경제학 이론에, 이론에 의하면 사회과학으로서 경제학과 자연과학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가 경제학에서는 밑줄 긋시다. 경제 주체들의 forward looking decision, 그러니까 미래 전망적인 결정. 이게 직접적으로 고려된다는 점이다. 경제 주체들의 미래 환경에 대한 그 기대, expectation, 그 기대가 경제학에서 왜 중요하냐 논하고 구체적인 근거를 최소한 두 가지 경제 모형의 예를 이용해서 설명해봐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자료를 좀 보시고, 뭐 첫 번째 뭐가 나와야 돼요? 요 기대의 중요성을 강조한 가장 대표적인 학자 루카스, 루카스 비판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래서 합리적 기대 혁명을 어, 얘기를 먼저 하면서 전통적인 케인즈의 방법론적 오류 뭐예요? 정부 정책에 대한 민간의 기대, 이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소비함수의 한계 소비 성향, 투자의 가속도 계수 이런 것들을 다 고정된 값으로 취급했다. 따라서 정부 정책의 효과를 제대로 분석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아, 루카스의 비판이고, 전통적 케인즈에 대한 그 비판을 어떻게 했어요? 임의적 방법론이다. 직관에 기초한 임의적 방법론, ad hoc manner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그 루카스 비판에 대해서 먼저 좀 써야 되고, 루카스는 그 정부 정책을 실시할 때 이 정책이 사람들의 기대 밑줄, 사람들의 기대, 행동 방식의 변화를 고려하지 않고 다분히 뭐예요 이게? 과거의 자료에 기초해서 경제정책 효과를 예상하는 방식은 잘못될 수 있다는 걸 지적했고, 그게 루카스 비판이고요. 그래서 합리적 기대라는 것을 도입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뭐 거기에 또 하나 써도 되겠습니다. 미시적 기초, 미시적 기초, 현재와 미래, 미래를 고려한 미시적 기초에서 합리적 기대를 도입해야 된다. 그 기대가 미래 환경 또는 정책 변화, 이거에 다른 영향이 미쳐질 수 있기 때문에 효과 변동 측면에서 중요하다. 첫 번째, 기대와 통화정책 효과, 정책 무력성 명제. 밑줄. 가장 가, 중요한 가정은 뭐예요? 정부가 통화정책 수단을 쓰면 총 수요 곡선이 움직인다. 그런데 민간은 물가 기대를 형성하기 때문에 총 공급 곡선에 영향을 준다. 두 가지.
시장의 균형은 균형 물가와 균형 산출량은 이런 총수요와 총공급이 맞아 떨어진 상태에서 균형 물가 산출량이 결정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물가가 항상 신축적이고요. 두 번째, 시장은 이 물가의 변동에서 즉각적으로 청산이 되고, 세 번째, 민간은 합리적 기대를 한다. 예, 중요한 가정이고, 거의 뭐 그래프가 있는데 그래프를 좀 그리시면, 이번에 지금 첫 번째 어, 설문 일. 설문은 없죠, 따로. 설문은. 방금 그 루카스 비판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기대의 중요성. 두 번째는 어, 통화정책. 통화정책에 관해서 기대를 도입한 방금 다 얘기를 했습니다. 기초적인 얘기를 다 했고, 구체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 그래프를 총수요 총공급 모형만 그려야 되는데요. 보통은 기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은 노동시장의 노동 공급자와 수요자의 그 기대의 차이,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같이 그리면 예상된 정책, 예상치 못한 정책 이렇게. 그런데 먼저 예상된 정책을 한번, 예상된 정책은 공급 곡선이 수직이다. 루카스 공급 곡선이 수직이다. 이게 이제 에이에스인데요. 롱 런입니까? 에스알에이에스도 수직이다 이것입니다. Short run 에이에스. 총수요 곡선은 이렇게 에이디가 이렇게 총수요 총공급이 맞아 떨어진 상태에서 시장은 균형이고, 균형 물가는 피 제로, 산출량은 와이 제로 혹은 Y star 잠재 산출량 수준에 있다. 피와이 평면에. 여기에 W 대문자 명목임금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명목임금. 고용량 평면에. 노동 수요 곡선은 물론 우하향할 것이고 노동 공급 곡선이 우상향하는데 노동 공급 곡선 우상향한다. P expectation 곱하기 에이치엘. 노동 수요 곡선은 이렇게 우하향한다. P 곱하기 엠피엘. 노동의 한계 생산 가치. 이게 맞아 떨어진 상태에서 노동시장 균형이고 균형임금 더블유 제로, 고용량 엘 제로 결정되어 있다. 이렇게.
자, 확장 통화정책을 쓴다. 통화를 팽창시켰다. 그러면 총 수요가 이렇게 늘면서 에이디가 에이디원으로, 에이디제로가 에이디원으로, 물가가 피제로에서 피원으로 상승하면서 이런 점이 B점으로 즉시 A점에서 B점으로 가면서 산출량의 변화는 전혀 없고 물가만 요 명목 변수만 영향을 주지 실질 변수에는 아무런 영향을 못 준다. 이게 물가가 피제로에서 뭘로 늘었을 때 피원으로 늘었을 때 노동수요 곡선이 즉각적으로 피원 엠피엘로 상방가고 요 물가 변동 폭만큼 정확하게 기대 물가 변동도 나타나기 때문에 피제로 expectation에서 피원 expectation으로 요건 뭐예요? 요런 점이 A점이 요게 지금 B점이 되고 바로 명목 임금이 W 예컨대 원으로 이렇게 즉시 올라가고 고용량 불변, 산출량 불변 이런 실질 변수에 아무런 영향을 못 주고 명목 변수인 요 명목 임금 그리고 물가 이런 데만 영향을 준다. 따라서 예상된 정책의 정책 무력성 명제, Policy Ineffectiveness Proposition. 그래서 예상된 정책의 정책 무력성 명제가 성립한다. 예상된 정책은. 자, 예상치 못한 정책. 같은 평면에 지금 그려져 있는데요. 같이 그려도 상관없겠고 지금 노동시장을 따로 한번 그려보기 위해서 따로 지금 그려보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정책, 피와이 평면에 물론 루카스 공급곡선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요 공급곡선이 이렇게 우상향에 생겼다는 거죠. 에스알, short run, 에이에스. 이렇게 수요 곡선이 이런 형태로 A, D 이렇게 생겼다. 물론 수직에 궤적이 있을 거고 요게 long run이다. Y star 수준에서 잠재 산출량 수준에서 long run. 최초에 이런 형태로 피제로의 물가 수준에서 모두 완전 고용 수준에 있으니까요. 자, 보세요. 항상 출발을 루카스 공급곡선에서 출발을 해주세요. Y equal Y star 플러스 gamma P 마이너스 P expectation. 물론 gamma 값은 영보다 큰 상수값이고 단기에는 루카스 공급곡선은 단기에는 민간이 뭘 해도 합리적 기대를 한다 하더라도 합리적 기대를 하더라도 이 정보집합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불완전 정보 상황에 이 단기 상황에서는 뭐와 뭐가 기대 물가와 실제 물가가 일치하지 않게 되고 따라서 산출량이 완전 고용 수준의 산출량 수준에서 잠재 산출량 수준에서 이탈하고 우상향하는 에이에스가 도출된다. 먼저 설명을 해줘야 되고 두 번째, 이런 상황에서 예상치 못한 통화 충격이 왔다. 자, 그러면 예상치 못한 통화 충격이 오면 이런 형태로 에이디가 에이디원으로 가는데 이런 점이 최초의 균형점이고 이런 점이 지금 B점인데요. 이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피제로 상태에서 기대는 피제로 expectation으로 같으니까 지금 A점인 거죠. 그런데 B점에서는 물가가 실제 물가가 피원으로 올라갔네요. 요 피원으로 올라갔어. 그런데 피원에서의 기대 물가는 여전히 어디에 잡혀 있어요? 여기에 잡혀 있어요. 여기에. 응? 여기에. 거기에 써놨어요. 피원 expectation 여기 잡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요 에스알에이에스 단기 공급 곡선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단기의 실물에 이런 영향을 준다. 와이원 실질 변수 영향을 준다. 단기에. 자, 장기에는요. 단기에는 요 통화량을 팽창시켰, 아니, 팽창시켰을 때 실제 물가는 상승하지만 기대 물가는 잡혀있기 때문에 실제 물가 요 P와 기대 물가 P expectation이 같지 않고 물론 변동폭도 같지 않습니다. 따라서 실제 물가는 여기 뭐예요? 요 피원이고 기대 물가는 어디에 잡혀 있다고? 요 피제로 expectation이 똑같아요. 그래서 어, 같지 않다. 이런 상태에서 단기에 실질 변수 산출량 영향을 주고 장기에는 세 번째, 장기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합리적 기대라는 것은 뭐라고 써야 돼요? Systematic Forecast Error가 없다. 체계적인 예측 오차가 없기 때문에 예측 오차의 한 번의 예측 오차는 즉시 수정이 된다. 예측 오차의 평균치는 제로다. 이런 단어를 쓰면서 이렇게 에스알에이에스가 제로가 원으로 이렇게 가면서 이런 점 C점으로 가고 물가는 피투로 더 상승하게 되고 중요한 것은 피투 수준에서는 뭐와 뭐가 같아요? 피투 수준에서는 피투 expectation하고 피투 실제 물가와 기대 물가가 물론 같으니까 잠재 산출량으로 돌아왔겠죠. 이렇게. 장기에는 효과가 없다. 그래서 예상된 정책은 단기에 유효하고 장기에는 무력하다. 뭐 이런 것이고 요거를 명목임금 평면에 우리가 표시를 해보면 더블유엘 평면에 노동의 수요 곡선이 P 곱하기 엠피엘, 노동 공급 곡선은 P expectation 곱하기 에이치엘 이렇게 되어 있고 물론 실질임금 평면에 해도 됩니다. 실질임금 평면에 해도 되고 편한 대로 하면 돼요. 더블유 제로, 이게 엘 제로, A점이다. 처음에 단기에 유효한 요 피원으로 물가가 상승했을 때 물가가 피제로에서 피원으로 상승했을 때 노동 수요 곡선이 우측 가고요. 피원 엠피엘.
얘는 안 변하죠? 기대가 변하지 않으니까. 기대가 변하지 않은 피제로 expectation이나 피원 expectation이나 똑같죠. 그래서 얘 안 변해. 안 변한 상태에서 이런 점이 어떤 점이 되고 B점이 되고, 장기적으로는 어때요? 물가가 한 번 더 상승합니다. 물가가 피투로 물가가 한 번 더 상승하고 피투 엠피엘, 그리고 최종적인 요 물가 상승폭만큼, 요 물가 상승폭만큼 기대 물가가 다 따라잡죠. 기대 물가 다 따라잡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피투 expectation 곱하기 에이치엘 이렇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C점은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고, 명목임금이 더블유투로 올라가고요. 산출량, 고용 변화가 전혀 없다. 엘투. 물론 여기 엘원에서는 효과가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최초에 그리고 단기에 지속성은 없다. 단기에 유효하고 지속성은 없다. 왜? 합리적 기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 굳이 뭐 쓰려면 요거를, 요 크기를 델타 P 하고요. 델타 P expectation이 물론 같고, P expectation 기대 물가 변동과 실제 물가 변동폭이 물론 같고, 명목임금 상승폭도 똑같겠죠. 똑같아요. 어. 요게 지금 기대와 통화정책, 정책 무력성 명제고, 어, 예상된 경우, 예상치 못한 경우 배점을 고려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요 두 개, 요 평면을 가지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지금 두 개를 같이 그려서 예상된, 예상치 못한 하나의 평면으로 그려서 상관없겠고, 그 기대와 재정정책 요구에서 항상소득 가설을 지금 써놨는데요. 항상소득 가설. 그에 밑줄 그으세요. 사람들이 항상소득의 증가에 대해서는 소비를 증가시키지만 일시소득의 증가에 대해서는 소비를 증가시키지 않고 저축만 증가시킨다 이랬어요. Covariance 공분산 값으로 쓰면은 어떻게 쓴다고? Covariance 값으로 <clears throat> 항상소득 가설, Permanent Income Hypothesis. 뭐와 상관관계가? 요 Permanent Consumption, 이 소비하고요. 뭐만? 와이피, Permanent Income. 얘 상관관계만 일이고 나머지는 다 저, 제로다 이것이. 나머지 요 씨피하고 와이티, Temporary 얘도 제로고, 요 씨티하고 뭐 와이피, 와이티 이런 거 다 제로다 이게. 상관관계가 다 제로다.
여기 소비함수라는 게 중요한데 소비함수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permanent consumption, 이게 소비는 뭐 알파로 써도 되고 보통 이제 델타, 델타, 와이피 항상소득의 항상소득의 함수다. 소비가 이 permanent income 항상소득의 함수다. 항상소득이라는 건 또 뭐냐? 요 항상소득이라는 것은 어, 평생부로부터 평생부 present value 이 이걸로부터 매기 나올 걸로 매기 획득할 걸로 예측되는 평균 수입. 항상 소득이란 뭐라고요? 평생부로부터 매기 나올 걸로 예측되는 평균적인 수입. 와이피 일 기도 나오고 이 기도 와이피 일 기 나오고 이거는 현재 가치로 삼 기도 나오고 현재 가치로 계속 환산을 해주고 이게 무한히 나오는 무한히. 어? 그러면 요 일, 초항은 얼마고 와이피고요. 공비는 얼마씩 곱해갔죠? 일 플러스 알분의 일씩 곱해갔다. 그래서 무한, 무한히 곱해갔어요. 어, 등비 같은 곱이죠. 그리고 더했잖아. 급수. 무한 등비급수의 공식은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이다. 일 플러스 알분의 일 초항 와이피. 요게 present value라는 것이고 계산해보면 이건 일 플러스 알분의 R, R분의 일 플러스 R 이렇게 됩니다. R분의 일 플러스 R. 뭘로 정리하면 우리 관심사는 와이피니까 와이피로 정리하면 일 플러스 R분의 R present value 이렇게 되면서 요게 항상소득이라는 것이고 이 항상소득 요 다시 쓰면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쭉 항상소득에다가 델타 값 요 일 플러스 R, R분의 R 여기가 present value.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항상소득 가설에서 소비 함수 정도는 뭐 당연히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로 암기 안 하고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되고 중요한 것은 소비가 항상소득의 함수다. 자, 그런데 그 항상소득을 우리가 결정할 때 민간이 이제 예측을 할 텐데 어떻게 예측하냐? 그게 이 번이 중요합니다. 어, 민간의 항상소득에 대한 평가, 그 사람들의 티 마이너스 일 기에 생각했던 항상소득이 밑줄 T기의 실제 소득과 다르다 라고 하면 항상소득을 이제 수정해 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수정하냐? 거기 수식에 밑줄 그어놓으세요. T나 T 플러스 T기, 티 마이너스 일 기. 그러니까 T기의 항상소득은 티 마이너스 일 기 항상소득하고 이게 만약에 다르다면 T기의 실제 소득하고 티 마이너스 일 기에 예측했던 그 항상소득 이게 다르다고 하면 세타 크기만큼 조정해 갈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타에다 밑줄, 이거는 사람들이 자신의 소득 변화 중 얼마만큼 그 항상소득입니다. 항상소득의 변화라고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질 텐데 승진이나 뭐 월급, 이거는 계속해서 매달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항상 소득의 변화라고 할 수 있으니까 세타 값은 일에 가깝고, 복권 당첨, 이런 우연한 기회에 의한 소득, 이건 일시적인 소득이다. 그래서 항상 소득 영향을 주지 못할 거니까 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승수도 얘기도 좀 해보면, 승수, 전통적인 케인즈는 승수 값이 전혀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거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재정 지출 혹은 독립투자의 승수가 폐쇄경제는 이거잖아요. 물론 아이에스엘엠에서는 분모에 B 곱하기 H분의 K가 들어갈 것이고, 아이에스엘엠에서는. 그런데 그 기대를 반영해서 밑줄 긋시다. 소득 증가가 일시적인 소득 증가라고 한다면 승수는 이것보다 더 작을 거고, 소득 증가가 항구적으로 나타난다면 이렇다고 생각을 하면 사람들이 승수는 이보다 훨씬 더 클 거다 이거예요. 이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값이 이렇게 C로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영 점 칠, 영 점 팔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대에 따라서 이걸 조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조정을 안 한다는 게 전통적인 케인즈의 방법론, 분석 방법이 임의적 방법론이라는 거지. Ad hoc manner라는 거죠. 자, 기타 요인의 그 인플레이션 저감, 줍시다. 인플레이션 저감 정책. 항상 인플레를 낮추려면 뭘 희생해야 돼? 실업을 희생해야 되는데 그 희생이 얼마나 크냐, 이게 희생률이잖아요. 그 희생은 사람들이 어떻게 기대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가장 두 가지가 있죠. 크게 적응적 기대냐 합리적 기대냐에 따라서, 합리적 기대에서 희생률은 얼마예요? 제로입니다. 제로. 적응적 기대는 상당 기간 동안에 희생이 있습니다. 어, 정책의 사전 공지 여부, 두 번째 신뢰성, 이런 거에 영향을 받는다. 다 민간이 정부 정책에 대해서 알고 있냐, 사전 공지, 또 민간이 이걸 신뢰하냐, 이런 거에 의해서 인플레이션 저감에 따른 희생률의 크기가 달라진다 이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고통 없는 물가 안정화 정책, 뭐 기본인데 그 기본 정리를 해놓고, 어, 그 고통 없는 물가 안정화 정책의 경우에는 희생이 제로인데요. 새 케인즈 학파는 이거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데 뭘 가지고 비판하나요? 가격 변수, 경직성, 임금의 층차화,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이런 얘기를 하면서 희생률은 제로일 수가 없다. 그 고통 없는 물가 안정화 정책 가장 중요한 가정들이 뭐죠? 정부 정책이 사전에 공표되고 가격 변수가 신축적이어서 즉각적으로 시장 불균형을 청산하고, 세 번째, 기대가 합리적이고 민간의 신뢰성이 담보되고, 뭐 이런 가정들이 현실에는 충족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희생률은 제로가 될 수가 없다. 리카도 대등정리에 의해서 조세 감면에다 밑줄.
조세 감면 정책을 쓰면 사람들이 알이티가 생각하는 것처럼 정부 지출이 불변이라고 생각하면 소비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데 정부 지출이 감소할 거다라고 생각한다면 소비를 증가시킬 수도 있다. 지난번에 그런 그래프, 여러분 알이티 그래프를 그렸었는데 정부 지출이 변하는 경우는 알이티 원래 그래프가 아니라 그랬죠. 정부 지출이 일정하면 알이티는 이 평생 예산 제약식 하에서, 평생 예산 제약식 하에서 내가 조세를 감면해봐야 소득의 평균적인 흐름만 바뀌지 소비점이 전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소비가 전혀 변하지 않아. 씨원 star, 씨투 스타 이게 다 할 거니까 씨투 스타 이렇게 전혀 변하지 않아. 그런데 정부 지출이 늘면 어때? 이 정부 지출이 늘면 어때요? 일기 정부 지출이 늘거나 일시적이나 영구적이면 이게 뭐에 영향을 주죠? 평생 부에 영향을 주잖아. 어. 평생 부가 와이 원 플러스 일 플러스 알분의 와이 투, 여기가 마이너스 지 원 일 플러스 알분의 지 투, 이렇게 평생 요 요게 전체가 평생부인데 평생부를 어떻게 해요? 정부 지출이 늘으면 평생부를 떨어뜨려. 그러면 일기 소비도 줄 거고 이기 소비도 준다는 게 요 알이티의 다기간 모형이잖아요. 어? 그래서 안쪽으로 이게 떨어진다, 안쪽으로 들어온다 그랬잖아. 그럼 현재 소비와 미래 소비가 다 늘어. 줄어. 여기에 현재 소비도 줄고 미래 소비도 줄어요. 정부 지출이 줄으면 거기처럼 줄었어. 그럼 뭐가 늘어? 평생 부가 늘 거 아니야. 그럼 일기 소비도 늘고 이기 소비도 늘겠죠. 이런 얘기입니다. 뭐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또 혹시 모르니까. 다 잘, 표정은 다 안다는 표정인데, 예, 포커페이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 평생부가 여기가 present value, 여기가 future value다 이렇게 하면 future value다. 초기 부존점이 이 점이었다. 여기 이 제로점 와이 원 마이너스 티 원이다. 와이 투 마이너스 티 투다. 조세를 뭐 감면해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뭐 어떤 형태든 상관없어. 하여튼 정부 지출이 예컨대 어, 는다고 하면요. 여기, 여기, 여기처럼 그냥 준다고 할까요? 뭐 준다고 했으니까. 정부 지출이 준다고 하면 평생 부는 증가하고요. 이 평생 부의 증가는 양의 소득 효과를 가져올 것이고 일기 소비와 이기 소비를 다 늘린다는 것이에요. 평생 부가 증가하고 일기 소비, 이기 소비가 늘어. 이렇게. 따라서 최초에 이런 점이 소비점이었으면 이런 점이 새로운 소비점이 되면서 일기의 소비도 이기의 소비도 다 는다. 씨원 star가 씨원 prime으로, 씨투 star가 씨투 prime으로 이렇게 일기와 이기 소비가 다 는다 이것입니다. 이런 점으로 이렇게. 그래서 정부 지출이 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알이티 원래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절대 안 된다. 꽝이다, 이 꽝. 예. 그래프만 보고 안 읽어버린다 이것입니다. 거기 정부 지출 감소를 수반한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소비를 증가시킬 수도 있다. 요거 여러분 그런 의미로 써놓은 것입니다. 어, 거기까지 오늘 문제는 그 정도로 하고.